자, 십이 쪽에 질문 있어? 없지? 그 다음 십삼 쪽은? 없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숙제 내줬던 십육 쪽.
칠십육 번.
칠십삼 번.
칠십.
잠깐만, 앞에부터 볼게. 칠십, 거기 왼쪽 유형에 없고 칠십삼 번?
저 칠십 번.
아, 칠십 번? 칠십 번 뭐야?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냐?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덩어리, 덩어리로 준 요식 요거 먼저 손대야 되겠지? 그지? 요거 약분하면 x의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 x분의 이 나오고 플러스 일이네. 맞지? 아, 플러스 일이 아니지? x의 세제곱분의 일이지? 그러면은 얘랑 얘가 짝이고 요렇게 둘이 짝이겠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일, 그 다음 이로 묶어주고 x 플러스 x분의 일, 요거 찾아갖고 오란 이야기지. 그 다음 문제에서 준 요거 힌트는 얘는 뭐 준 거야? x 마이너스, 아, 합차지. x 플러스 x분의 일이랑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랑 둘이 곱해놓은 게 마이너스 사 루트 이다. 지금 이렇게 준 거잖아. 맞아? 자, 이거를 요렇게 보면 이 값을 알거나 요 값을 알면, 둘 중에 하나를 알면 나머지 거가 저절로 나와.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요놈이나 요놈에다 이제 갖다가 대입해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지금 둘 중에 하나를 아냐고. 음, 모르는 상황이잖아. 그러면은 얘를 요렇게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요거를 뻥튀기 시켜 볼게. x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을 제곱해 볼게. 그러면 앞에 거 제곱하고 그 다음 뒤에 거 제곱하고 그 다음 둘이 곱한 거 두 배니까 마이너스 이. 한 게 얼마냐면 요거 제곱하라 그랬으니까 삼십이 나오지? 십육에 이 곱하니까. 그지? 그러면 x 네제곱에 플러스 x 네제곱분의 일, 요게 삼십사다 이렇게 나오겠네.
맞아? 이거에서 뭘 끌어올 올 거냐면 요거를 가져올 거야. 요거 제곱하면 x 네제곱에 x 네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 하고 나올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앞에서 다른 문제들이 x 더하기 x분의 일이랑 x 빼기 x분의 일이랑 이런 거 주면서 하라고 계산하라고 했던 거를 여기서는 제곱을 주면서 지금 계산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사, 여기가 이, 그럼 둘이 더해주면 삼십육 하고 나오겠네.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갖다 제곱했더니 삼십육 나왔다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육이거나 마이너스 육일 건데 지금 제곱 제곱 더한 거가 음수 나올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육이었겠지. 그래서 이 값 찾아놨어. 그럼 여기에서부터 곱셈공식 써서 이거 나오겠지. 이거 나오면 요놈 값 찾을 수 있겠지. 됐어? 그 다음에 칠십삼 번? 맞아? 칠십삼 번도 살짝 모양을 바꿔놓은 건데, 음, 여기에다 뭘 쓸 거냐면, 어, 이거를 a분의 일을 x, b분의 일을 y, c분의 일을 z라고 하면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을 물어본 거거든. 맞아? X 더하기 y 더하기 z 값을 주고 나한테 이런 걸 물어봤다고. 그러니까 뭐 하라는 이야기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지금 문자 헷갈릴까봐 에이비씨로 외웠던 식을 지금 x, y, z로 써준 것 뿐이야. 자, 얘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 그리고 두 배의 음, 아, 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이렇게 나온, 아, 뭐 쓰냐, 이엑스와이, 이와이제트, 이제트엑스 이렇게 나오는 식을 지금 이용하라고 준 거야. 근데 모양이 분수 모양으로 돼 있는 것 뿐인 거고. 자, 그러면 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c분의 일 이거를 제곱해 볼게. 그러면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 더하기 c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두 배니까 에이비분의 이, 그 다음 비씨분의 이, 그 다음 씨에이분의 이 이렇게 나왔겠지? 거기에서 앞에 거는 이거는 찾아, 찾으라는 거니까 네모고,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오라고 줬으니까 그대로 갖다 계산하면 되고, 여기 뒤에만 정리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요 뒤에를 이로 묶고 나면 에이비분의 일 더하기 비씨분의 일 더하기 씨에이분의 일인데 이렇게 준 건 문제에서 없거든. 그리고 아직 정리가 덜 끝났어. 이거 뭐 해야 돼? 분수잖아. 분모 다르잖아.
통.
그렇지. 통분해야지. 뭘로? 뭘로, 뭘로 통분해? A, B, C로 통분하겠지. 그러면 첫 번째 분수 모양에는 C가 없잖아. 분모에 C가 생겼으니까 분자에도 C 곱해줄 거고, 두 번째 얘기는 A 곱해줬을 거고, 세 번째 얘기는 B를 곱해줬겠네. 자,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게 지금 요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게 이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A, B, C랑 찾아야 돼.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문제에서 사라고 줬어. A, B, C를 찾으라는 소리야. 그거 찾으라고 지금 다른 힌트들을 준 거라고. 되겠어? 자, 참고 A, B, C를 찾는 방법은, 자, 요것도 나중에 많이 써먹을 건데 A, B, C를 찾는 방법은, 그러면 A, B, C가 들어있는 곱셈 공식은 뭐 있어? 있긴 있어? 봐봐. 이게 그러니까 지금 뭐냐, 곱셈 공식을 너네가 처음 봤지? 그리고 처음 봐서 외운 거 치곤 잘 외웠는데 이틀 지났는데 지금 벌써 부호 헷갈렸잖아? 일주일 지나면 이제 잊어먹기 시작하거든? 근데 너네가 얼마나 잊어먹었냐, 얼마나 기억하냐 이거를 갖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야. 문제에서는 오만 식들이 다 나올 거고 여기에서 내가 뭘 써먹을 수 있는지는 그게 너네 머릿속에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어야지 여기서 이거 써먹, 이거 써먹을까 이거 써먹을까를 선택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그게 없으면 뭘 써야 될지를 몰라. 계산 틀리는 거 이건 나중 문제고 일단 뭘 쓸지를 선택해야 되는 그, 그게 먼저잖아. 근데 그거를 할 수가 없다고. 에이비씨가 들어있는 식은 하나밖에 없어. 식 제일 긴 거. 기억나?
A 세제.
맞아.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얘가 A 더하기 B 더하기 C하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여기에서 이거는 몰라. 이거 찾아야 돼. 이거는 줬어. 이것도 줬지. 그 다음 이거는 얘네 둘이 엮으면 찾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뭐가 문제야? 모르는 거 하나만 하나만 몰라야지. 지금 내가 이거 찾고 싶은 건데 그럼 나머지는 다 숫자로 떠 있어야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이걸 모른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숫자로 안 나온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이걸 못 쓴다는 이야기야. 됐어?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 너네가 곱셈 공식을 알고 있어야 선택을 할 수 있고, 선택을 했을 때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도 숫자 갖다 넣어보고 딱 빈칸 하나만 남아야 그래야 이걸 써먹을 수 있는 거라고. 그럼 이거 안 된다는 소리잖아. 그럼 다른 방법 선택해야 돼. 이걸 갖고 올 거야. 얘네도 분수인데 분모가 달라. 통분해주면 에이비씨분의 얘는 있지도 않은 비씨가 분모에 생겼어. 그러니까 분자에도 비씨를 곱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씨에이, 그 다음에 얘는 에이비. 그래서 분모는 에이비씨 몰라. 그 다음 분자는 얘네 둘이 엮으면 나온다 그랬잖아. 숫자로 얼마 얼마 나올 거 아니야. 그게 이분의 오래 했으니까 네모값이 나온다고. 됐어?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비씨 찾아가지고 대입해주면 그러면 네모값이 뜹니다. 자, 지금 너네 어디 쓸만한 데 있냐? 식이 잘 나오는 식이 하나 있는데 그게 안 보여서 나중에 뭐 또 나오면 설명은 하겠지만 일단 지금 있을 때 이야기해 줄게. 지금 당장에 외워야 되는 건 아니지만 너네 이제 뭐냐 시험 준비하고 할 때는 해야 되는 거라서. 자, 문제에서 이거를 물어볼 거야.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 이거 더한 게 이게 얼마냐고 묻거나 아니면 이걸 써먹어야 되는 식을 묻거나 이럴 거야. 그러면은 지금 외워놓은 곱셈 공식에 이게 들어있는 모양이 있었어? 없지. 그냥 이거 만들어야 돼. 이걸 뭘로 만드냐면 이거야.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거를 제곱해서 만드는 거야. 마찬가지 요식을 쓰는 거고. 맞지? 항 세 개짜리 제곱하세요 이거잖아. 근데 그 항 모양이 조금 복잡한 거고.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두 번째 거 제곱, 세 번째 거 제곱, 그 다음에 두 배의 얘네 둘이 곱한 거니까 A, B제곱 C, 그 다음 이, A, B, C의 제곱, 그 다음 이 얼마냐? A 제곱 B C. 그래서 여기 뒤에가 이, A, B, C로 묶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정리된다고. 요 파란 거 거기 빈 데에다 써놔. 지금 당장에 외울 건 아니지만 결국은 필요해서 지금 써준 거야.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이거 합차는 일단 썼지?
음,
합차 안 됐어? 그거 중이 거나 중삼 거 할 때 많이 나왔을 건데 얘네가 합차가 지금 당장에는 안 되는 이유가 뭐야? 빼기가 없는 거잖아. 그거를 만들어 줄 거야. 요 앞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갖다가 곱해줄 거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얼마야?
이거
있지도 않은 이분의 일을 곱했어. 그러면 값이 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으려면 이를 곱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는 앞에다 세워두고 여기서부터 계산을 할 거라고. 그러면 요렇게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다시 이렇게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분의 일. 다시 이렇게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의 여덟 제곱분의 일이고 이렇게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의 십육 제곱분의 일이네. 앞에 이 곱해서 이것까지 했을 때 알파라고.
여기까지 됐어? 됐어? 그럼 양변 이로 나눠버리면 이분의 알파가 이거네. 그리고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이의 십육 제곱이 얼마냐 했으니까 그냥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아무튼 이의 십육 제곱 이거 하나만 남기면 되는 거잖아. 나머지 싹 다 이항한다고 생각하면 돼. 갖다 일 빼주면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이의 십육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로 바뀔 거고 요거 정리해버리면 이분의 이 마이너스 알파겠네. 얘가 이의 십육 제곱분의 일. 그 마이너스 먼저 갖다 주고 이거 한 덩어리로, 이거를 한 덩어리로 만든 이유가 뭐냐면 얘 뒤집을 거거든. 역수 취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도 뒤집어야 되니까 한 덩어리 만든 거지. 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 하고 나오겠지. 어? 지금 앞에 합차 때문에 이게 막힌 거야?
생각이 안 났어.
이거 내가 지금 이건 학교 시험에서 중학교 거 시험 볼 때도 나오긴 할 거야. 지금 분수로 떠서 그러는데 음, 뭐 있었지? 이런 거 오 더하기 삼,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오의 네 제곱 더하기 삼의 네 제곱, 이게 얼마냐 하고 물어보면 얘도 마찬가지야. 합차를 쓰고 싶어. 근데 빼기로 돼 있는 게 없어서 앞에다가 오 빼기 삼을 갖다가 곱해줄 거라고. 근데 이게 계산하면 이잖아? 근데 있지도 않은 이를 곱했어. 그러니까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해줘. 그리고 이분의 일은 바깥에다 세워두고 여기서부터 쭉 합차를 쓴다고. 그래서 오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의 네 제곱, 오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삼의 여덟 제곱. 물론 이거를 직접 계산하라고 주진 않아. 그냥 이렇게 보기에 써져 있을 건데, 그러니까 합차를 쓸 거야. 근데 앞에 뭐가 없어. 그래서 그걸 갖다 곱해주고 다시 원상복구해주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거라고. 됐지, 여기까지? 그다음 넘겨서 아니다. 쉬었다가 하자.